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질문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? 저는 여러 가지 음식이 좋아하는데 어떤 음식 대해 말해야 될까요? 뭐 영상 촬영 전에 생각해야 되죠. <laughs> 그냥 카메라 꺼요 이렇게 해봤는데 좀 어렵죠. 여러 가지 좋아하는데 쉬는 거 대해 말할게요. 치킨. 오, 맞아요. 치킨 완전 좋아해요. <laughs> 지금 <laughs> 뭐야? 아니, 진짜로 치킨 좋아해요. 그래서 네, 치킨 말할게요. 그냥 간단하게 치킨 좋아해요. 닭고기 느낄 때 치킨이에요. 와, 진짜 좋아요. 건강에 아마도 안 좋아하는데 <laughs> 아, 진짜 맛있죠. 그쵸? 어떡해. <laughs> 여러분은요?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? 댓글요 달아주세요. 간단하게 영상이에요. <laughs> 그 챌린지 좀 힘들었는데 생각보다. 근데 내일 더 올게요. 그럼 내일까지 기다려주세요. 내일 또 봐요. 안녕.